여러분, 뉴스를 보다 보면 이런 생각 드실 때 많으시죠? 이런 제도가 바뀐다는데 이게 도대체 나랑 무슨 상관이야? 그래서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부터 달라지는 제도를 어렵게 말하지 않고 우리 시니어 입장에서 하나씩 풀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최저임금 인상, 나랑 상관 있을까요? 먼저 나는 이미 은퇴했는데 최저임금이 무슨 상관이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생각보다 상관이 있습니다. 요즘은 시니어 일자리 공공근로, 단시간 근무, 마트 경비 청소 도우미, 일 이런 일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한 시간에 만 삼백이십 원이 법으로 보장됩니다. 이 말은 같은 일을 해도 덜 받으면 안 된다는 뜻입니다. 혹시라도 예전부터 이만큼 받았으니까 그냥 하고 넘어가시면 손해 보실 수 있습니다. T 국민연금, 왜 더 내라고 할까요? 이제 연금 이야기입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국민연금 보험료가 조금 더 올라갑니다. 아직 국민연금을 내고 계신 분들은 월급에서 빠져나가는 돈이 조금 늘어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연금은 나중 문제다. 어차피 얼마 못 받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국민연금은 오래 낼수록 정확히 낼수록 나중에 받는 돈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급여명세서를 받으시면 국민연금이 빠져나가고 있는지 금액이 맞는지 한 번쯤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삼. 복지 혜택, 내가 받을 수 있을까? 이 부분은 정말 꼭 들으셔야 합니다. 나라에서 주는 복지 혜택은 아무나 주는 게 아닙니다. 기준선이 있습니다. 그 기준선이 이천이십육 년부터 올라갑니다. 이 말은 무슨 뜻일까요? 예전에는 조금 벌고 있어서 안 된다. 자녀가 있어서 안 된다. 이렇게 탈락하던 분들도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해당될 가능성이 생긴다는 뜻입니다. 특히 혼자 사시는 어르신, 연금이 적은 분, 생활비가 빠듯한 분, 자녀 도움 없이 지내는 분, 이런 분들은 주민센터에 가서 복지 상담을 꼭 받아보셔야 합니다. 사. 병원비, 이제는 참지 마세요. 시니어분들께 가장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그동안은 자식이 있으면 안 된다, 가족이 있으면 안 된다, 이런 이유로 의료급여를 못 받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이 기준이 거의 사라집니다. 이제는 자식이 있어도 실제로 도움을 못 받으면 의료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아프면 병원 가셔야 합니다. 돈 때문에, 부담 때문에 참고 미루다 보면 더 큰 병이 됩니다. 이 변화는 시니어에게 정말 중요한 변화입니다. 오. 손주 키우는 집도 달라집니다. 요즘은 자녀 대신 손주를 돌보는 조부모님들도 많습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육아휴직이 더 편해지고 아이에게 주는 지원금도 늘어날 가능성이 큽니다. 이건 자녀만을 위한 제도가 아닙니다. 손주를 돌보는 조부모의 부담도 줄어든다는 뜻입니다. 육. 아직 일하고 계신 분들께, 아직 현장에서 일하고 계신 분들께 말씀드립니다. 앞으로는 근무시간 기록이 더 정확해집니다.
이 말은 일했는데 기록 안 해주는 일, 공짜로 더 일하는 일, 이런 것들이 줄어든다는 뜻입니다. 일한 만큼 받고 쉴 만큼 쉬는 방향으로 조금씩 바뀌고 있습니다. 칠 차 바꾸실 계획 있으신가요? 차를 오래 타신 분들 혹은 바꿀 계획이 있으신 분들께 말씀드립니다. 오래된 차를 없애고 전기차로 바꾸면 추가 지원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조건이 맞으면 차값 부담이 꽤 줄어듭니다. 차는 큰 돈이 들어가는 만큼 정보를 알고 움직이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팔. 오늘 이야기의 가장 중요한 핵심. 오늘 제가 이 이야기를 길게 드린 이유는 하나입니다. 모르면 손해, 알면 도움. 이천이십육 년은 갑자기 인생이 바뀌는 해는 아닙니다. 하지만 조용히, 천천히 우리 생활을 바꾸는 해입니다. 꼭 기억하셔야 할 행동. 일. 급여 명세서 한 번 더 보기. 이. 연금 보험 공제 확인하기. 삼. 주민센터 복지 상담 받아보기. 사. 병원비 지원 대상 확인하기. 오. 혼자 판단하지 말고 꼭 물어보기. 여러분, 정보는 젊은 사람만의 것이 아닙니다. 시니어일수록 알고 있어야 지킬 수 있습니다. 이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분들께도 꼭 한번 알려주세요. 앞으로도 시니어 눈높이 생활 정보 계속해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